우리가 사는 사회는 얼굴에 대한 집착, 불완전, 주름, 여드름이 얼굴 표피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요구에 직면하여 보톡스, 수술 절차, 주름 방지 크림과 같은 많은 솔루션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더 자연스러운 치료법으로 바꾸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얼굴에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마스크를 만들기 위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주름이나 여드름과 같은 피부 질환은 일반적으로 개인의 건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순전히 미학적 이유로 우리를 그들과 끊임없이 싸워야 합니다. 자, 왜 그리고 어떻게 나타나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버튼 왜? 여드름은 선진국에서 가장 흔한 피부 질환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청소년의 전형적인 여드름은 성인에서 점점 더 많이 발견됩니다. 여드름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 피부는 일반적으로 지성이며 윤기가 있습니다. 이유는? 이런 종류의 피부에 있는 피지선은 너무 많은 피지를 생성합니다. 피지 과잉 생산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요인, 주로 그것을 유발할 수 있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는 청소년의 여드름 모양을 설명합니다. 특정 약물과 영양 부족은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주름, 시간의 징후. 주름은 수많은 요인의 징후입니다. 이것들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노화입니다. 그것들은 일반적으로 얼굴에 나타나지만 그뿐만 아니라 목과 주변 지역은 절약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특정 나이의 피부를 돌보는 신체의 메커니즘이 점차 악화되기 때문입니다. 세포의 재생은 느리고 조금씩 피부가 탄력을 잃고 중공이 되어 주름을 형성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나 심지어 담배, 적절한 크림 없이 햇빛에 노출되는 등이 현상을 가속화시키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마스크. 이제 우리는 얼굴의 이러한 결함의 출현에 대한 특정 측면을 이해했으므로 유기 성분을 포함하고 얼굴의 피부를 젊어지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마스크의 제조법을 더 이상 지연시키지 않습니다. 여드름과 싸우기 위해 성분 계피 일 티스푼, 육두구 일 작은 술, 꿀 이 큰술. 준비 및 사용. 그릇에 모든 재료를 넣고 균질한 페이스트를 얻을 때까지 격렬하게 혼합하면 됩니다. 얼굴을 미리 씻은 다음 손끝으로 원을 그리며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얼굴 전체에 바르고 삼십 분 동안 그대로 둔 다음 깨끗한 물로 얼굴을 씻으십시오.
재료의 장점. 계피는 우리 디저트 중 필수적인 향신료입니다. 덜 알려진 것은 그것이 피부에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 향신료라는 것입니다. 여러 천연 제품의 효과를 측정하고 비교한 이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노화 방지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꿀은 더 이상 제공되지 않으며 항산화, 항박테리아 및 항염증 효과는 피부 건강을 위한 진정한 동맹입니다. 그것은 또한 천연 제품의 우수성이며 여전히 유기농과 양질의 꿀을 선호합니다. 너트메그는 전 세계에서 새벽부터 사용되어 온 향신료로 항산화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를 방지하여 자유 라디칼을 제거함으로써 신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산화 스트레스와 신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폐기물을 제거합니다. 이 연구는 육두구가 피부에 사용되어 감염에 대항할 뿐만 아니라 섬유와 세포가 자외선에 의한 공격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